성과연봉제 중단 촉구를 위한 양대노총 공공금융부문 총파업 돌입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정부의 불법행위, 국민피해 성과연봉제를 막기 위해 공공금융기관 노조는 구월 말 역사상 최대 규모 총파업에 돌입한다. 해결 여부는 오직 정부의 태도에 달렸다. 정부가 공공기관, 금융기관에 강행하려는 성과연봉제 퇴출제는 노동자와 전 국민에게 피해를 주는 정책이다. 성과 퇴출제는 공공금융기관 종사자의 임금과 고용을 무기로 평가 기준에 따라 직원 개개인 실적 경쟁을 압박하는 정책이다. 결국 종사자들은 공공성보다 개인 실적 경쟁에 내몰리고 공공성 훼손, 안전위협 등 국민 피해로 이어진다. 또한 실패한 노동계약을 끝까지 강행하려는 정책이기도 하다. 모든 노동자를 쉬운 해고로 내, 내몰고 일터의 사용자 독재를 허용하는 취업규칙 일반 개정, 노동자 임금 삭감을 위한 임금체계 개편을 공공기관에서 시작하여 확산하기 위한 정책이다. 정작 정부는 성과연봉제 강행만을 되풀이할 뿐 효율성을 높인다는 근거도 제대로 제시하지 못하고 있다. 이에 비해 공공금융기관 성과주의가 공공성과 효율성을 모두 해친다는 근거는 국내외 연구와 사례에서 분명히 드러나고 있다. 정부의 일부 경제관료들이 잘못된 신자유주의 이데올로기에 빠져 전 국민에게 피해를 주는 정책을 강행하는 불장난을 하고 있다. 성과연봉제 도입기간 인센티브 등으로 수천억 원의 예산을 낭비하고 사회적 갈등을 부추기고 있다.
정부가 멈추지 않으면 양대노총 공공금융부문 노조는 구월 말 총파업에 돌입한다. 박근혜 정권의 극악한 노동 탄압과 해고 연봉제 강행에 맞서 역사상 최초로 양대노총 공공금융부문 노조가 같은 시기에 파업에 돌입하며 역사상 최대 규모로 파업투쟁에 돌입하기로 뜻을 모았다.
양대노총 공공금융부문 노조는 구월 말부터 연쇄 파업에 돌입한다. 공공노련의 구월 이십이일 오천 명의 집회투쟁을 시작으로 금융노조는 공공기관 민간은행을 가리지 않고 십만 명의 조합원이 구월 이십삼일 총파업에 돌입한다. 공공운수노조는 철도, 지하철, 건강보험, 국민연금, 가스공사, 서울대병원 등 육만 이천 명의 조합원이 구월 이십칠일부터 무기한 전면 파업에 돌입한다. 보건의료노조는 일만여 명의 공공병원 조합원이 구월 이십팔일부터 파업에 돌입하며 공공연맹은 근로복지공단 등이 파업에 돌입 오천 명이 구월 이십구일 상경투쟁에 나선다. 국민생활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공공금융부문 노동자 약 이십만 명이 구월 말 전면 파업에 나서기로 결정한 것이다. 은행과 건강보험, 국민연금, 고용보험 창구가 비고 철도와 지하철이 멈출 것이다. 응급실 등 최소 필수 기능을 제외하고 공공병원은 진료를 멈출 것이다. 에너지, 교통 등 에스오씨 역시 필수 기능의 유지를 제외하고 운영을 멈출 것이다.
정부가 교섭에 나서는 것이 유일한 해결 방안이다. 우리 공공 금융부문 노동자도 국민 불편이 크게 우려되는 파업을 피하고 싶다. 파업에 돌입하면서 우리 노동자들도 무노동 무임금으로 엄청난 임금 손실과 고된 집회를 감수해야 한다. 그러나 정부의 불법 행위, 국민에게 피해를 줄 정책이 강요되는 상황에서 우리는 멈출 수 없다. 그만큼 현장에서 끓어오르는 분노가 크다. 각 공공금융기관에서 노사교섭 결렬과 파업 찬반 투표를 거치며 이미 파업투쟁 과정은 시작되었다. 이번 파업을 멈추거나 혹은 무기한 파업 돌입 이후에도 해결할 수 있는 공은 이제 정부로 넘어갔다. 정부가 노동조합과 성실한 교섭에 나서고 일방적 정책 추진을 중단한다면 우리는 언제든 파업을 중단할 용의가 있다. 정부가 대화에 나선다면 공공금융부분 노동조합도 성실히 임할 것이다. 이에 따라 양대노총 공공부문 공대위는 정부에게 공식적, 공개적으로 교섭을 다시 요구한다. 공공금융기관 노조가 첫 파업을 시작하는 구월 이십이일 이전에 노정교섭에 응하고 불법 강요를 중단하라. 정부가 밝히는 입장에 따라 파업 여부는 결정될 것이다.
시민사회와 국회에 사태 해결을 위한 중재를 호소드립니다.
정부가 끝까지 불통으로 나선다면 공공금융부문 노동자의 파업 이전에 국민 피해를 불러올 성과 퇴출제로 인해 엄청난 피해가 불을 보듯 예상됩니다. 이를 막기 위한 사회적 합의가 시작되어야 한다. 시민사회와 국민들께서 나서주실 것을 거듭 요청드린다. 국민 피해를 불러올 공공금융부문 성과 퇴출제 강행, 노동기본권을 무시한 정부의 불법행위, 결국 전 국민 쉬운 해고로 이어질 노동개혁의 광풍을 멈춰야 한다. 국회에도 요구한다. 사회적 갈등을 해결하고 올바른 공공금융부문 정책을 결정할 책임이 민의의 전당 국회에 있다. 정부의 일방적 정책 추진을 멈추고 노동조합과 정부의 대화, 시민사회가 참여하는 사회적 합의의 장을 조속히 열어주실 것을 요청한다. 국민이 원하는 일하는 국회를 역사상 최대 규모로 예고된 공공부문 노정 갈등의 해결 과정에서 보여주실 것을 기대한다.
우리 공공부문, 금융부문 노동자들은 박근혜 정부의 이천십사 년 복리후생 삭감, 이천십오 년 임금피크제 강요와 끊임없는 민영화와 구조조정, 반노조 정책, 노조 탄압에 시달려왔다. 당하고 당해온 우리 공공금융 노동자들도 이제 더 이상은 참을 수 없다. 잘못된 공공금융부문 정책은 종사자인 노동자들은 물론이고 모든 국민에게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줄 수밖에 없다. 정부는 돌이킬 수 없는 피해를 막기 위해 지금이라도 불법 행위를 중단하고 성실한 노정교섭에 나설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한다. 박근혜 정권 관료들의 전횡과 잘못된 정책, 국민 피해를 막기 위해 우리 공공금융부문 노동자들은 과감히 파업투쟁에 나설 것이다. 이천십육 년 구월 오일 양대노총 공공부문 노동조합 공동대책위원회.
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총파업 투쟁의 결의를 담아서 크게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해고연봉제, 강제퇴출제, 총파업으로 분쇄하자!